자, 예전에는 어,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어, 대부분이 어떻게 해요? 오히려 예전에 국가라는 게 형성되기 전에는 해상 무역이 활달했어요. 근데 국가라는 게 형성이 되면서 어떻게 돼요? 어, 해상 무역이 둔화가 돼요. 좀 약간 적어져요. 물다, 물동량이. 자, 이유는 간단해요. 국가라는 개념이 발달하면서 어떻게 해요? 어, 이게 저기 더 이게 통관세 같은 게 이게 발생하고 국가라는 게 되니까 구, 국가가 군대를 보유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 국가들이 어떻게 군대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구, 군대로 해서 삼단들을 갖다가 덮쳐가지고 다 뺏어요, 물자를. 그리고 약탈하고 다 죽여요. 어, 그게 국가인가? 예전엔 그랬어요. 국가가. 오히려 국가라는 게 형성이 안 돼 있을 때 해상 무역이 많이 발달됐어요. 자, 이유는 간단해요. 그 상단을 갖다가 덮쳐서 그걸 갖다 뺏어낼 만한 그런 조직들이 없었어요. 국가라는 게 형성되기 전에는. 국가 비슷한 건 있는데, 어, 이게 어떻게 하나, 이게 부족에서 부족 국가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시대가 있었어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의 춘추전국 시대가 어떤 나라예요? 국가들이 타, 탄생하기 시작한 시점이에요. 그럼 춘추전국 이전에 뭐 중국이 통일된 적 있나요? 없었어요. 자, 조그마한 시족에서 시족들이 합쳐서 부족으로 돼서 부족에서 부족 국가로 이제 발돋움하고 부족 국가가 나중에 국가라는 거를 형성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 춘추전국 시대라는 게 발발이 돼요. 그럼 춘추전국 시대는 어떤 시대였냐? 중국이 수, 이렇게 지금 춘추전국 시대가 예를 들어서 한 백 개의 나라로 쪼개졌다면 어떻게 돼요? 춘추전국 이전에는 수십만 개의 그 부족으로 쪼개져 있던 상태였어요, 중국이. 이해가 되시나요? 자, 춘추전국 시대를 그냥 백 개의 나라로 쪼개진 나라라고 가정을 한다면 춘추전국 시대가 백 개 쪼개 중국의 현재 백 개로 쪼개진 나라들이 막 치고받고 싸우던 시대야. 이게 춘추전국 시대야. 그럼 춘추전국 시대 저, 이전에는 어떤 시대였냐? 국가라는 그 개념이 없었어요. 수십만 개의 부족들이 있던 나라예요. 그 부족들이 규합을 하고 정복전쟁을 하면서 부족 국가라는 개념이 탄생을 해요. 이게 주식하고도 굉장히 이게 저기 뭐냐 해상 무역하고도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럼 예전에 부족이라는 개념이 있을 때는, 자, 예전에 아프리카에 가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아프리카에서 이쪽 이렇게 해서 넘어갈 때 했다. 여기 해적이 있었나요? 해적이 없었어요. 여기에는 거의 없었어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있었는데 거의 없었어요. 왜? 이유는 간단해요. 국가라는 게 형성이 안 됐었기 때문에. 보통 이 해적이나 마적 같은 게 어느 정도에 형성되냐면 국가라는 게 형성이 될 때 해적이라는 마적이나 산적 같은 애들이 탄생을 해요.
이제 거기서 쫓겨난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어, 저희가 카르텔 이루고 막 조직을 이루다 보니까 그렇대요. 근데 예전에 이게 부족 국가도 아니 부족 시대까지만, 시족에서 부족 시대까지만 해도 어, 뭐 이런 해적이나 마적 이런 게, 그런 게 없었어요. 예전에 아프리카 여기서도 그랬죠. 예전에 부족, 여기는 부족 국가는 부족 사회였었죠. 어. 자, 근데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 자, 이제 나중에 청동 문화가 되면서 정복 국가 아, 시대가 이뤄지면서 어떻게 해요? 자, 중국을 예를 들면 중국이 춘추전국 시대가 발발을 하죠. 자, 춘추전국 시대가 나라들이 쪼개진 시대라고 하는데 그 정반대예요. 나라들이 합쳐지는 시대가 춘추전국 시대예요. 어. 나중에 수만, 십만 개가 넘는 부족들이 나중에 어떻게 부족 국가들이 탄생을 해요. 그 중에 센 부족들이 그게 서로 이제 보통 이게 혈맹을 통해서 연합을 해요. 부족끼리. 그럼 그걸 갖다가 이제 부족들이 혈맹을 해서 연, 여, 저기 연, 연맹을 이루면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부족 국가라고 해요. 부족 연맹체라고 돼요. 그걸. 어. 그걸 부족 국가라고도 하고 부족 연맹체라고도 해요. 자, 최초에 부족의 성향과 국가적인 성향의 중간 단계진 과도기진 단계가 부족 국가예요. 부족 사회에서 국가라는 체제로 넘어가는 그, 야, 너 어디 갔냐? 어, 어, 그렇지. 어, 야, 네 마음대로 해킹이 또 막 들어오네, 여기가. 어, 그 시대가 어떻게 해요? 어, 저거야. 그럼 예전에 무역이라는 게 자기 해상 무역이 오- 역사가 어마, 엄청나게 오래됐어요. 여기 우리 아, 여기 아시아께서는 동쪽 끝은 일본이 동쪽 끝이고, 자, 여기서 서쪽 끝이 어디예요? 요, 여기까지 가요, 실질적으로. 자, 이쪽으로는 무역 자체라는 게 없었어요, 예전에. 보통 무역이 어디서 가냐면, 요 해안선 따라 해상 무역을 가다가 보통 이게 동양에서 여기서 끝나요. 시나이 반도 쪽이거나 이쪽에서 끝나요. 요 해협에서. 아라비아 해협이라고인가? 하여튼 여기 아라비아 해협하고 시나이 반도 해협 여기서 어떻게 해요? 해상 무역상 여기서 끝나요. 그럼 여기서 다시 물자를 낙타로 옮겨서 일로 가요. 자, 이게 먼저 예전에 발달했다가 나중에 물자가 왔다 갔다 하니까 여기 지중해 문화권이 한참 후에 이제 발달돼요. 자, 지중해 문화권 무역이 굉장히 역사가 오래됐어요. 근데 우리 동양의 무역의 역사에 비하면 굉장히 짧아요. 자, 여기 동양의 무역의 루트가 기본이 어디서 발달하냐면 여기, 여기 서해 바다로 의해 가지고 이 주변의 일대로 해서 처음에 발달하다가 이게 조금씩 내려서 인도까지 갔다가 여기 아라비아 반도까지 여기 쑥쑥 들어가. 여기까지가 저기 뭐냐, 어, 그 뭐냐, 저기 아, 그 아시아 해상 무역권이라고 보시면 무, 해상 무역 루트. 지금 제가 이렇게 가리키는 게. 그럼 이걸 좀 한번 그래야 하나? 잠깐만요. 어.
그냥 제가 어, 되도록이면 이제 딱 봐도 이게 저기 저작권이 없는 <laughs> 저기 이미지만 하다 보니까 좀 약간 허접해요. 어, 그죠? 어, 좀 약간 양해를 부탁드려요. 어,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예전에 동양의 무역권은, 예전에 동양의 무역권은 어떻게 해요? 요래요. 그냥 대충 그릴게요. 요래요. 어, 해안선 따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게 말레이시아 해협을 거쳐서 인도로 해가지고 요렇게 하고, 이게 동양의 해상 무역권이에요. 근데 왜 위, 왜, 왜 위쪽으로는 안 올라가요? 어, 이유는 간단해요. 여기 사람이 별로 안 살아요. 이쪽은. 인구가 없어. 그러니까 무역할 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이, 이게 동양의 해상 무역, 무역 루트예요. 이게. 옛날 명나라의 뭐 저기 정한인가 뭐신가가 여기 갔다가 한다고 뭐, 어, 거시기를 했죠. 어, 이게 이 길을 갖다 찾기 위해서요. 근데 이 길이 나중에 어, 쇠약해져요. 자, 이, 이 해상 무역이 언제가 최, 최고 이게 발달을 많이 했었냐면 역사적으로 보면 국, 이, 저기 국가라는 게 형성되기 이전에 이 무역이 굉장히 활발해져요. 예전에 저기, 어, 고구려를 세운 연타발 있죠? 연타발도 이 무역길을 따라 어떻게 해요? 어, 무역을 해서 어마어마한 부를 얻, 얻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연, 연타발 맞네. 어, 뭐, 연타발이 그 부를 얻어가지고 그 돈으로 나라를 세워요. 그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구려입니다. 자, 그 당시에 연타발 때만 해도 국가라는 개념이 잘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해상 무역이 어떻게 해, 할, 할만했어요. 왜? 해적들도 없고 중간중간에 국가들이 그러니까 한, 한, 여기서 어떻게 저기 뭐냐 통관세 같은 걸 안 받으니까 할만을 했어. 근데 나중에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춘추전국 시대 때부터 해상 무역이 어떻게 어, 이게 줄어들어요. 오히려 더. 자, 예전에 부족이나 부족 국가 따, 그때까지만 해도 해상 무역이 잘 발달했어요. 왜? 그때는 통관세나 해상 무역 그리고 해적들이 있긴 있었는데 별로 없었어요. 약했어요, 힘이. 그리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해요? 해상 무역으로 해서 해, 저기 수익을 많이 얻었어요. 안전하게 수익을 잘 많이 얻었어. 어, 그, 그 역사적으로 그때 안전하게 수익이 되는 게 연타발 때예요. 연타발 이 양반이 그렇게 해서 수익을 많이 내가지고 어때요? 그 돈으로 나라를 세운 거예요. 고구려라는 나라를. 다 역사적으로 모든 건 연결이 다요. 다. 자, 그러면 우리가 춘, 잘 알고 있는 춘추전국 시대가 어떤 시대예요? 어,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예전에 시족에서 부족에서 이제 저기 넘어 부족 사이로 넘어가고 부족 사이에서 부족 국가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어떻게 해요? 그 부족 국가 중에서 센 애들이 어떻게 해요? 어, 정부 저기 먼저 청동기 문화, 청동기 이 병기를 갖다가 먼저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그걸 해가지고 정복 원정을 해서 정복을 해가지고 정복 국가를 만, 이게 이게 발발하는 시대가 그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춘추전국 시대예요.
굉장히 중간, 중국이 수많은 나라로 쪼개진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부족 국가들이 어떻게 해요? 정복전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어, 국가라는 국가가 어떻게 해요? 탄생하던 시대예요. 자, 국가가 탄생하면 어떻게 되냐? 어, 사람들이 잘 보는데 부족이나 부족 국가 있을 때는 그, 거기 어떻게 군대라는 개념이 없어요. 누가 쳐들어오면 그냥 그, 거기 저기 뭐냐 부족민들이 남자들이 모여가지고 가, 이제 가서 그냥 막아내고 뭐 이렇게 이, 이런 시스템이었어. 부족이나 부족 국가, 이제 여기 부족. 근데 부족 국가에서 국가라는 개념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해요? 군대라는 개념이 이제 이게 들어와요. 이제 항상 저기 싸움만 하는 전문 군대라는 개념이 들어와요. 그게 용병일 수도 있고 정규군일 수도 있고 귀족군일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언제 이게 저기 저 최초로 이게 언제 저걸 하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게 춘추전국 시대예요. 자, 춘추전국 시대 때 어떻게 해요? 전문적으로 전쟁을 하고 싸움을 잘하는 애, 그 저기 그, 그 사람들 귀족화를 이루고 어떻게 해요? 정복전을 나가서 어떻게 해요? 국가를 형성을 해요. 근데 국가를 형성하면 법제화가 잘 안 되는데 이제 저기 그 국가를 저기 국가의 저기 그 어떻게 보면 면적이나 인구 단위로는 국가를 형성을 했는데 그 통치하는 방법은 옛날 부족 국가 형식으로 통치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엉망이죠. 어. 자, 그런 시대예요. 그럼 나중에 이게 부족 국가까지 아닌데 국가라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국가라는 나라들이 이게, 이게 형성이 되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되냐면 예전에는 상인들이 이 백길 따라서 자유롭게 이동을 했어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그런데 나중에 국가가 형성되면 어떠냐면 여기 얘네들이 좀 약간 좀 깡패들하고 똑같아. 국가가 형성되면 군대들도 통관세를 갖다가 내라고 해요. 어, 여기, 여기 지나가니까 어, 세금 내라. 우리 저기 우리 우리나라 앞바다 강이나 앞바다 지나가려면 너희들 세금 내라. 세금 안 내면 못 지나가. 어, 그러고 삥을 뜯어요. 그럼 여기 가서 삥 뜯기고 여기 가서 삥 뜯기고 여기 가서 삥 뜯기고 중간 갈, 갈 때마다 항구에 한 번씩 될 때마다 항구를 한 번씩 대야 돼요. 물, 물과 식량을 대, 저기 실어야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서 어떻게 해요? 항구에 한번 물자를 대야 돼요. 그럼 항구에서 어떻게 해요? 예전엔 국가라는 게 형성 안 될 때는 항구 이런 데 가가지고 그냥 저기 이렇게 물건을 사고 가면 됐어. 근데 국가라는 게 형성이 되니까 이제 군인들이 어떻게 해요? 어, 이게 군인들이나 국가에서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세금을 뜯어대요. 누구한테? 상인들한테. 이제 일명 그걸 갖다가 통, 통관세라고 해요. 통과하는 세금을 갖다 통관세라고 하거든. 통관세를 뜯어대요. 이제 이래서 해상 무역이 줄어들어요. 왜? 여기서 통관세, 이 나라에서 통관세 뜯기고 이 나라 여기서 통관세를 뜯기니까 여기에서 가져와서 여기에서 물건을 팔으니까 어떻게 해요? 마진이 안 남아. <laughs> 자, 이해가 되시나요? 자, 여기에서 물건을 사가지고 여기다 물건을 팔았는데 마진이 안 남아. 왜? 통관세를 다 뜯기기 때문에.
자, 그, 이제 그 다음에 어떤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냐면, 자, 이제 해적이나 마적 같은 애들이 이제, 이제 여기는 이제 바다니까 해적이죠. 해적 애들이 어떻게 해요? 어, 생겨나요. 자, 해적이 왜 생겨났을까요? 어, 국가가 해적인가요? 보통 국가를 형성하면 얘네들이 그 해적질을 하면 신용을 잃기 때문에 상인들로부터 그런 짓 해요. 그래서 통관세를 받는 게, 국가를 형성하면 항구에서 어떻게 통관세를 받는 게 더 짭짤해요. 안전하고. 안전한 수익으로 짭짤하게 할 수 있는 게 통관세예요. 그래서 해적질은 안 해요. 어, 아까는 국가가 애들이 해적질도 가끔가다 몰래 하기도 하는데, 자, 해적이 자, 출몰을 하게 돼요. 자, 해적이 왜 출몰을 하게 되냐? 자, 가끔가다 저걸 하는데 나중에 국가라는 게 어떻게 해요? 한번 쿠데타로 해서 국가가 물갈이가 되죠. 왕조가 바뀌죠, 쉽게 말해서. 자, 쿠데타가 발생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나라가 엎어져가지고 왕조, 새로운 왕조가 들어가요. 그런 건 이제 허다해요. 자, 예전에는 백 년도, 저기 이제 국가가 백 년도 못 가고 어떻게 해요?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해요? 왕조가 바뀌는 게 허다했어요, 예전에. 백 년도 못 넘기는 나라들이 허다했어. 자, 그러면 그 전에 있던 왕조와 그 왕조를 따르는 어떤 기사단이나 그, 저, 기사단이나 장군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이 어떻게 헐레벌떡 도망가겠죠. 나라가 망했으니까. 그럼 얘네들이 헐레벌떡 도망가가지고 어디에 짱 박혀요. 근데 얘네들이 예전에 어떻게 왕족이나 귀족으로서 사치하던 버릇은 있고, 어, 어떻게 어, 돈은 없어. 쫓겨, <laughs> 쫓겨 나왔기 때문에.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어, 얘네들이 해적이 돼요. 그 전에는 해적이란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예전에. 자, 해적이라면 대규 상단을 공격해서 어떻게 해요? 털어먹을 정도면 대규모 군대를 정비를 해야 그게 해적의 어떻게 보면 해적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예전에 해적이란 개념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해적이라는 애들이 나타나요. 자, 그 해적들이, 자, 그 정체가 누구냐? 자, 여기, 여기 상단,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해안가에 있는 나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국가들이, 나라들이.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어, 상인들한테 통관세를 뜯어먹고 잘 먹고 잘 살던 애들이었어. 근데 나라가 엎어졌어. 쫓겨났어. 쿠데타가 일어나게 해서. 숨어 지내고 있어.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싸움은 잘해. 어, 근데 예전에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왕족이나 귀족으로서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사치하던 그 버릇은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이게 사치는 하고 싶어. 근데 어떻게 해요? 그 나라를 잃었으니 어떻게 해요? 저기 수익이 없잖아. 그럼 얘네들이 이제 뭔 짓을 하냐? 여기에 상단들이 지나가면 상단들이 어떻게 해요? 어, 여기서 어떻게 비싼 비단이나 물자 같은 게 있는 걸 알아요. 그럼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습격을 해요. 자, 애들 습격을 해가지고 얘네들 그 사치하던 버릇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 사치스러운 생활을 계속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요? 어, 누군가한테 저기 돈, 돈이나 물자를 뺏어야 돼. 그게 누구예요? 어, 저 무역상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저기 말, 특히 말레이시아 해협 쪽에 이제 얘네들이 대부분 여기에 포진해. 왜 상단들이 이 말레이시아 해협은 무조건 지나가야 하기 때문에.
중국 상, 중국에서 인도로 넘어가고 이쪽으로 넘어가려면 말레이시아 해협을 무조건 지나. 그러면 해적이란 해적들이 다 여기에 다 모여가지고 어떻게 서로, 서로 간에 저기 나, 나바리 싸움을 겁나게 하던 자리예요. 이 말레이시아 여기가. 음, 역사적으로. 그러니까 예전에 나중에 이 저기 왕조들이 멸망하면 얘들이 배 타고 도망가다가 보트 피플이야. 배 타고 도망가는데 그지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어, 사, 근데 사치하는 버릇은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상단들을 털어가지고 그 사치하는 <laughs> 그걸 갖다. 자, 그게 나중에 이제 해적으로 이제 발달을 해가지고 그게 이제 어, 그렇게 해요. 이게 해적의 이게 역사예요. 해적이 멸망한 왕조 애들이나 귀족 애들이 어떻게 해요? 어, 사치스러운 생활을 갖다가 저기 이걸 갖다가 유지하기 위해서 상단 애들 갖다 털어먹던 털어먹기 시작한 게부터 그때 해적이라는 게 이게. 그러니까 나중에 해적들이 여기저기서 막 출몰해. 해적이 언제부터 출몰하냐면 국가라는 게 형성이 되고 그래도 관세로 해가지고 통관세만 털어먹을 땐 그냥 괜찮았어. 그냥 해볼만 했어. 이게 상단 이게 무역상들이. 근데 해적들이 나타나면 어떻게 목숨도 잃고 전 재산을 다 잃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예전에 상단들이 이, 이 길을 이제 저 옛날처럼 그 무역길을 못 가요. 이게 이제 국가가 형성이 되고 국가가 이제, 이제 망하고 흥하고 망하고 흥하면서 어떻게 해요? 걔네들이 해적으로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바뀌어요. 그 왕조 귀족 애들이. 그 전 왕조나 귀족 애들이. 그러니까 나중에 무역상 애들이 해상 무역을 가는 걸 꺼려요. 왜? 가면 죽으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 이쪽으로 해가지고 최고 이게 최고 최고 이게 수익이 많이 나, 나오는 게 뭐냐면 중국에서 비단을 사서 비 이게 비단길이에요. 비단을 사서 어떻게 해요? 이 여, 여기 여기하고 여기 페르시아 쪽하고 여기 시나이 반도까지 여기 여기 상인에다 넘기잖아요. 어, 여기 여기에서 사가지고 여기다 넘기잖아요. 이게 수익이 제일 높았어요. 예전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상인들이 낙타를 이끌고 지중해 쪽으로 해서 다시 무역해서 지중해 무역권으로 해서 물자가 돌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도 이, 이쪽 이제 무슨 이게, 이게 무슨 이게 흑해하고 여기 이쪽 있죠. 이쪽 안쪽은 중앙아시아하고 이쪽으로 터키 쪽으로도 물자가 이렇게 들어가요. 바닷길로 해서 들어가기도 하고 육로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이 쉽게 말하면 중국의 사치품, 중국과 인도의 사치품이 여기까지 와요. 여기하고 여기 끝에서. 그럼 여기는 이쪽에서고 이쪽에서 지중해권까지, 어, 지중해 여기 항만까지 낙타로 해서 물자를 흐르면 지중해에서 배 타고 이 지중해에 있는 나라들한테 다 물자가 돌아요. 비단 같은 이런 사치품들이. 그리고 이쪽에서는 어떻게 해요? 어, 이쪽으로 이게, 이게, 이게 지중해 흑해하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물자가 돌기도 하고. 참고적으로 예전에 유럽 여기는 우짜짜였어요. 물자가 안 들어왔어요. 여기는. 딱 요 지중해 요 문화권까지만 들어왔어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